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가을비가 살포시 내리다가 갑자기 추워졌네요. 그러다가 낮에는 또 햇살이 뜨거운 게 참 알 수 없는 날씨입니다. 뭔가 몽롱한 느낌이 드는 나른한 오후에 즐기실 수 있는 게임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Cave Shooter입니다. 간단한 조작 방식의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원시시대 컨셉을 잘 녹여낸 그래픽이 몰입감을 높여주는데요. 스탑 어택 시스템도 이제는 익숙해진 방식입니다. 시작부터 스킬이 화끈하게 터지는 것도 시원시원하네요. 난이도도 쉬워서 편하게 즐기기 좋습니다. 액션인데 보는 맛과 편한 맛이 공존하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게임은 프렌즈샷 누구나 골프입니다. 요즘 유행 중인 골프를 주제로 한 게임입니다. 카카오 캐릭터들이 총 출동해서 기대감을 높이는데요. 귀여운 외형에 숨겨진 깔끔한 게임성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린 위에서 쉽게 골프를 즐길 수 있게 잘 정돈된 게임성인데요. 조작도 기존 골프 게임보다 간단한 것이 중요 포인트입니다. 맑은 하늘 아래 시원한 티샷 한번 어떠신지요? 세 번째 게임은 드래곤빌리지 New입니다. 인터랙티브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해야 할까요? 드래곤 빌리지 아이피를 이어가는 새로운 게임입니다. 게임 방식은 앞으로 걸어가면서 다양한 보상을 얻게 되는데요. 드래곤을 얻는 외에도 전투까지 한 화면에서 이뤄집니다. 뭔가 슬롯머신을 멍하니 바라보게 되는 독특한 중독성이 있네요. 게임의 minimalizing으로 편하게 즐기기 좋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게임은 고양이를 만나입니다. 스토리텔링을 서정적인 그래픽으로 담은 캐주얼 게임입니다. 주인공의 일상이 고양이를 만나 변하게 된다는 내용인데요. 소소한 일상의 짤막한 미니게임들이 섞인 것이 매력입니다. 그래픽도 선이 있고 없고의 강약이 표현된 것이 좋네요. 나른한 오후 창밖에는 비가 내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연 주인공의 이야기는 어떻게 진행될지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마지막 게임은 츠키 오디세이입니다. 시골 농장 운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시작을 도둑질로 여는 과감함이 돋보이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주인공 시점으로 돌아와 아무것도 없는 집을 보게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집을 채워나가야 하는 당위성을 만드는 모습입니다. 그래픽과 스토리가 동화 같아서 노동이 즐거운 느낌인데요. 농장 시뮬레이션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임이라 추천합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